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 치스. 아, 코디다. 어우, 스킬 1이야? 이러면 내가 너무 좋지. 스킬 2를 썼어야지, 나를 상대하려면. 샹가트를 상대하려면 스킬 2를 썼어야지. 예? 내가 너무 좋지. 아이고 씨발. 아니, 야, step high tiger 어퍼컷 했다고. 중발, 중발, 강발, 타이거의 어퍼컷. 이게 안 맞아! 이런 씨발. 너무 많이 다는 거 아니야? 나이스! 무리하게 달려오지 말라고. 무리하게 달려오지 말라고. 와, 저기 저렇게 되네. 대단해요. 이거 뻔히 보이는 수작. 뻔히 보이는 수작. 뻔히 보이는 수작. 아주 눈에 훤히 보이는 수작. 김치는 우리 거야, 임마!
You win.
자식이. 김치를 할 거. 지네 거라고 있어. 죽여버릴. 밟아 죽여버려야 돼. 우리 김치. 우리 한복. 아직도 너네 거라고 생각해? 예?
Round one.
김치가 아직도 너네 거야? 중발, 어이구. 타이거의 어퍼컷이 나가버려요. 타이거의 어퍼컷이 나가버려요. 타이거의 어퍼컷이 나가버려요. 스트라이크, two 스트라이크. 안 맞지?
어딜 점프를 하고 있어. 이건 우리 한복의 목! 이건 우리 한복의 목, 이 자식아! 봤냐, 매니아? 응? 이건 우리 김치의 목! 이건 우리 한복의 목! 이건 또 김치의 목! 내려찍기! 퍼펙트! 응? 다시는 우리의 문화를 너네 거라고 하지 마. 알겠어? 다 우리 거야. 우리의 것이야!